요나처럼 순종 않고 곁길 갔던 나의 모습, 야곱처럼 간사하여 주님 말씀 배반해도 우리 주님 사랑으로 오래도록 참으시고 주님 예수 십자가로 죄인 구원하시었네.
삼손처럼 실패하고 눈물로써 보낸 세월 주님 제자 시몬처럼 우리 주를 배반해도 주님 예수 사랑으로 따스하게 품으시고 주님 예수 은총으로 못난 것을 부르셨네. 바울처럼 주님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서 거저 주신 은총으로 죽음에 살았으니 남은 생에 주의 영광 말씀으로 승리하여 성령님의 인도 따라 온몸으로 섬기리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설교의 제목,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본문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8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심지 않으면 거두지 못한다. 아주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시죠. 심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심은 종류대로 거둡니다. 콩을 심었으면 반드시 콩만 나오고, 팥을 심었으면 반드시 팥만 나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삶이 있습니다. 세상의 육신을 위하여 사는 삶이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삶, 이 두 가지가 있죠. 주님은 이에 대하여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을 하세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오늘 8절 말씀이에요. 로마서 8장 6절에서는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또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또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또 영으로서 행실을 죽이면 죽어도 살리라. 로마서 8장 13절로 14절로 말씀이시죠. 복권에 당첨되어서 이렇게 큰 돈을 한꺼번에 번 사람들이 거의 99%, 거의 100%를 할 정도로 그 결과의 삶이 이제껏 복권에 당첨되기 전보다의 삶보다 그렇게 나을 것이 없거나 훨씬 더 못하게 산다. 이런 제가 어디 발표를 본 거 있어요. 왜 그럴까요? 네. 일생 벌어도 벌지 못할 그런 돈을 얻었는데, 그런데 왜 그럴까? 예. 그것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 아무것도 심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심었다고 해서요, 아무 때나 거두는 것 아니다. 네. 첫 번째는 종류대로 거둔다. 심은 종류대로만, 그 종류대로만 거둔다. 둘째는 아무 때나 거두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어 거둔다. 그 말이에요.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되면 거두리라. 오늘 8절 말씀이에요. 네. 때가 돼야 거두린다. 때가 돼야 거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 이렇게 세 가지를 응답하세요. 좋다. 혹은 안 된다. 혹은 잠시 기다려라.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때거든요. 네. 그래 도대체 그 때가 언제냐 그 말입니다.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가? 네. 원망, 뭐 불만, 두려움 그런 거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되면 거두리라. 네. 때. 이 때에는요, 우리는 그냥 때 그러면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생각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그 때, 시간에는요, 사실은 두 가지 때가 있어요. 하나는요, 그 때는 하나님의 때라는 의미의 때가 있고, 하나는 사람의 때라는 때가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네. 그걸 우리가 세상의 때를 크로노스, 하나님의 때를 카이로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전도서 3장 1절에 보면요, 모든 말씀에는 기한이 있고 목적에는 이룰 때가 있다. 예. 하나님이 이루시는 때, 네. 하나님이 이제 됐다 하실 때, 그때를 우리가 하나님의 때라고 이야기하고요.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내가 몇십 년, 몇 년을 고생했는데, 이것은 사람의 때다. 우리가 그렇게 구별하는 거죠. 네. 우리는 사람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야 된다. 네, 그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럼 가만히 있는 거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그건 물론 아니죠. 네. 첫째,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선을 행하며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선을 행한다. 아, 선이라는 게 참 많잖아요. 네. 우리 율법에서도 이 선한 일이라 해서 규정 지은 게 참 많아요. 네. 그 선을 행한다는 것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 네. 그거부터 먼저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네. 선을 행한다는 거, 첫째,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 네. 둘째, 기도하는 겁니다. 셋째, 회개와 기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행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가 바로 선한 일이다 그 말이에요. 많은 선한 일 중에서도 가장 먼저 으뜸으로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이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첫째, 회개요. 네. 회개는 지난달에 일이 있었던 나의 모든 실수, 또 잘못, 과오 이런 것을요, 하나님께 다 처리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다 내어놓는 걸 우리가 회개라고 그러죠. 네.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 특히 과오, 실수, 잘못, 허물, 이거 다 내어놓는 걸 우리가 회개라 그렇게 말해요. 네. 뭐 과거 그러면요, 그거 지난 거야. 네. 어쩔 수 없잖아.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하나님께 내어놓아야 돼요. <laughs> 네. 네. 모든 것을 다 합쳐서 아름답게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 앞에 그저 다 내어놓는 거죠. 그걸 우리가 회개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네. 그러니까 내어놓으면서 나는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나는 이제까지 내 소견대로 살았는데 내 소견대로 살던 삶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그게 회개거든요. 네. 사실 이 회개 없이는 성도로서의 삶이 시작되지도 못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기도. 네. 기도란 또 뭐냐? 이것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은 회개하는 그 모든 것을 바로 간구히 바라는 거죠. 간절히 소망하는 거죠. 네. 기도야말로 이 미래를 위하여 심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응답하시는 그때가 바로 최고 최적의 시간, 즉 카이로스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겁니다. 네. 그럼 그때가 언제인가? 네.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는, 내 어머니를 만났던, 그리웠던 친구, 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던 때와 같이 그렇게 만나는 순간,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네. 회개와 이 기도야말로 마치 그 결과가 우리에게 우연인 것 같이 다가오죠. 물론 우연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카이로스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네. 어떤 사람은요, 뭐 기도 응답 잘 못 받아. 나는 그렇게 일생 기도를 했는데도 하나님은 내 기도 응답 하나도 들어주시지 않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은 내 삶에 이루어준 것이 별로 없어. 이렇게 불평하죠. 왜 그럴까요? 항상 내 시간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거 돼야 됩니다. 난 지금 이거 해야 됩니다. 이 시한은 바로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내일까지입니다. 하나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내 시간이 기준이기 때문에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하나님이 정하신 날짜, 하나님이 됐다고 말씀하실 그 날짜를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네, 첫 번째는 우리가 회개라고 그랬고, 두 번째는 기도라고 그랬죠. 자, 세 번째는요, 말씀이에요.
그저 우리가 기도한다 기도한다 하면요, 그저 우리가 살아오던 세상 욕심, 이거 막 기도하고 기도했다고 그래요. 네. 여러 가지 우리가 욕심으로 기도하는 거 많잖아요. 네. 저는 참 입학철만 되면요, 참 애매해요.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우리 아이가 참 잘 돼야 될 텐데, 우리 저 부모의 자식이 잘 돼야 될 텐데, 좋은 대학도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렇게 그 선을 이렇게 넘어서서 기도하자 그러면 참으로 애매할 때가 많죠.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막 강요하듯이 되는가? 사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laughs> 네. 말씀만이 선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할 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해야 된다고 말이죠. 일상의 내 소견, 그렇죠? 그 당시의 문화, 전통, 사회적인 분위기, 이런 것에 의거해서 이거 돼야 됩니다. 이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때에 맞춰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네. 말씀에 의거해서, 하나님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바로 합당한 기도다. 합당한 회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럼 그때가 언제냐? 근데 우리들은요, 이렇게 미루기를 좋아해요. 바로 지금이에요. 바로 지금 기도하고 지금 회개하고, 그것이 지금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을 만남에 드리는 바로 그런 시간, 바로 지금 해야 된다 말이죠. 네. 기회가 주어졌을 때, 뭐 서로 기회가 주어지지 않더라도요, 바로 지금 내가 하나님께 나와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이 맞다, 이 말씀이죠. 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너무 나이가 들었어. 내가 지금 나이가 젊어서 20, 30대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는 정말 내 믿음의 삶 정말 잘할 텐데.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내가 20, 30대의 세월을 참으로 허송세월을 보내고 지금 내 나이가 이제 50을 넘어 60을 넘어 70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라도 나는 하나님께 바로 지금 이 순간 내가 기도하고 회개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겠다. 이게 맞다고 말이에요. 네. 예, 왜 이렇게 돼야 되느냐? 네. 왜 이렇게 되느냐? 지난 날이고 미래고 다 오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과거도 미래도 결국은 오늘이다. 바로 지금이다. 그러므로 지금 바로 회개하고 지금 내 소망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과거란 뭐냐? 과거란 오늘이 내게 있게 한 바로 원인이에요. 오늘이 내가 저절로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 때문에 오늘 내가 있는 거예요. 네. 사람들이 그래요. 물레방아를 돌리지 못한다. 흘러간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리지 못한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미 지나간 일에 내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그냥 묻어버리고 아무 관계없는 것으로 하려고 이렇게 하지만 그거 아닙니다. 네. 지금의 현재의 나의 모습은 과거가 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날을 깔끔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그런 회개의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소망은 뭐냐? 소망은요, 오늘의 내가 원인이 돼야 돼요. 네, 오늘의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심지도 않았는데, 기도하지도 회개하지도 않았는데 내 미래가 아름답게 된다. 그거 틀렸죠. 그러니까 과거도 미래도 다 오늘 안에 포함되는 것이고요. 오늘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이루어져야 된다. 이제 그 말이에요. 자, 이제 결론입니다. 네. 제가 지금 참 어쩌다 보니 참 긴 세월을 살았는데, 근데 제가 지금 확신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세상 일은 절대 내 뜻대로 안 되더라. 그거예요. 네. 그게 무슨 말일까? 세상 일은 내가 정한 시간표대로는 되지 않더라. 그 말이에요. 그럼 뭐냐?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이 돌리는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되더라. 제가 그거 깨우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게 맞다. 뭐 그런 마음으로 이제 살고 있어요. 네. 그런데 지난 일을 돌아보니까 뭐 그러지 못했거든요. 네, 네. 지난 세월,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원하는 시간표에 맞춰서 내가 살지를 못했어요. 네, 그냥 서두르고 원망하고 뭐 때론 두려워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죠. 네. 심은 대로 거둔다는 하나님의 진리에 따르면 그저 내가 그래도 이렇게 심었잖아요 하고 그렇게 말할 것이 별로 없다 말이죠. 별로 없다는 말은 제가 지금 받은 이 축복, 예? 제가 말할 수 없이 감사하는 이 축복, 그것을 받을 만큼은 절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네, 조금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뭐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 하나님 우습게 만들어버렸죠. 네, 그죠? 수시때때로 왜 나는 기도했는데, 나는 회개했는데, 내가 이렇게 소망하는데 하나님 왜 아닙니까? 왜 이렇게 됩니까? 하고 원망을 더 많이 한 게 분명해요. 네, 네, 불신이죠. 기다리지도 않았고, 네? 그랬다고 말이에요. 네. 복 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감사의 삶을 살게 될 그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 해주실 그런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어떠냐? 아, 감사로 살고 있죠. 네. 얼마나 감사한지, 매일매일 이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네. 그게 뭡니까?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응? 아니, 심지도 못했는데, 아, 왜 이렇게 나에게 열매를 주시는가? 네. 그걸 우리가 은혜라고 그럽니다. 네. 헤아릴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의 은혜. 아무것도 내가 심어놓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이 큰 축복. 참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오늘 결론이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가 심은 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 하는 거예요. 네. 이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이 세상에 오셨고 그 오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모든 허물과 잘못을 다 대신 지어주시려고 없는 것 같이 만들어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네, 수치를 대신 당하셔 주시고 흘린 피를 대신 흘려주시고 대신 죽어주셨다 그 말입니다. 네. 그리고 나에게는 그저 은혜 받을 자같이 여겨주셨다, 그런 말입니다. 네. 십자가의 은혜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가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인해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받은 것이다 그 말입니다. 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을 믿기만 하면 된다 그 말이죠. 그러면 과거가 어떻게 됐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아름답게 보장해 주시는 것이고 반드시 그러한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주일 예배를 이 영상을 통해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삶이 바로 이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주님, 우리의 삶을 다스리심을 찬양합니다. 에스겔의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아멘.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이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우리 목소리 높여 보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예수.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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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